정직한 소리, 깨어있는 소리. 여기는 동서대학교 방송국입니다. 저희는 올바른 학내 문화의 정착과 모든 학우들이 공감하고 함께할 수 있는 다양하고 알찬 프로그램을 제작, 방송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침 30분간 앞서가는 동서인의 소리를 담아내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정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정직한 소리, 깨어있는 소리. 여기는 동서대학교 방송국입니다. DSUBS. 참 많이도 애썼다. 괜찮은 척 하느라 애썼고 버텨내느라 애썼다. 어떤 때에는 밖으로 나오려는 화를 억지로 쑤셔 넣었던 목구멍에게 참 애썼다. 어른이 되기 위해서 혼자 끙끙 앓아버린 시간에게 애썼다. 힘들지 않은 일도 억지로 하면 힘들기만 한데 억지로 힘내온 당신의 마음에게 참 애썼다. 또 힘내라는 말을 억지로 이해시켜버린 머리에게 참 애썼다. 그러니 그렇게 치열하게 애쓴 당신에게 하고 싶은 말이 하나 있다. 오늘은 더 이상 그만 애쓰면 싶다. 애써 자책하지도 말고, 애써 헛되게 생각하지도 말고, 애써 아쉬워하지도 말고, 애써 뒤돌아보지도 말고. 오늘 하루도 그렇게나 애썼으니 말이다.
마지막으로 애써 자신에게 말을 건네면 좋겠다. 난 오늘 참 잘했다고. 실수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포기하지 않아서. 뒤처지지가 않아서가 아니라 멈춰서지 않아서. 참 잘했다고 말이다. 애써 이야기했으면 좋겠다. 오늘 오프닝 멘트가 좀 많이 길었죠? 참 애썼다. 그것으로 되었다 책의 일부분이었습니다. 오늘이 박민아의 날이면 날마다가 마지막에 접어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쉬운 마음을 표현해봤는데요. 저만 아쉬운 거 아니죠? 박보람의 애쓰지 마요 들으면서 아쉬운 마음 좀 달래볼게요. 박보람의 애쓰지 마요. 오늘은 다른 때와 달리 조금 차분하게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냥 무거운 분위기를 잡아보고 싶나 봐요. <laughs> 오늘은 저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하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얘기를 좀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한테는 좌우명이 두 개가 있어요. 이 좌우명을 항상 생각하며 하루하루를 보내는데요. 저의 좌우명은 선택에 후회하지 말자입니다. 솔직히 후회하지 않으면서 살 수는 없어요. 내가 한 선택들을 후회하지 않는 결과로 만드는 거예요. 만약 후회하는 결과를 낳았어도 후회보다는 좋은 경험이었다고 생각하며 넘깁니다. 두 번째 좌우명은 명심해라. 자신의 인생이 재미없으면 남 사는 얘기 가지고 놀게 된다. 입니다. 저는 하루하루를 보람찬 나날들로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데요. 그래서 여러 친구들과 여행도 많이 다니고 학교에서 하는 행사 등은 대부분 참여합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이 라디오 방송도 저의 보람찬 하루 중 하나입니다. 여러분들도 각자의 좌우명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좌우명일 뿐인데 저는 마음가짐이 달라지더라고요. 다손이 분들도 하나쯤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인 만큼 여러분들이 많이 보내주신 사연에 대한 답변을 드라마의 명대사로 제가 가지고 와봤는데 괜찮으시죠? 우선 첫 번째로 연애에 관련한 사연들이 제일 많았습니다. 아무래도 캠퍼스의 낭만, 또 대학교는 사랑의 꽃이 많이 피는 곳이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응답하라 1988의 보라가 한 대사입니다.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건 그 삶이 널 끝없이 괴롭게 만든데도, 그래서 그 사람을 끝없이 미워하고 싶어진데도 결국 그 사람을 절대 미워할 수 없다는 뜻이기도 해. 사랑한다는 건 미워하지 않는다는 의미가 아니라 결코 미워할 수 없다는 뜻인 거야. 이별을 고민하는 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입니다. 연인 간에 때로는 서로 다투고 힘들고 괴로워서 놓고 싶어질 때도 있지만 차마 정말 포기할 수는 없는 것이 사랑이라고 생각해요. 혹시 나와 맞지 않는 상대로 인해 힘들어 이별을 고민하고 계신가요? 다시 한 번만 생각해보세요. 내가 상대를 진심으로 미워할 수 있는지. 적재의 나랑 같이 걸을래 듣고 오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가장 많았던 사연은 누구나 한 번쯤은 인생에서 고민할 법한 사연입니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이 맞나? 이 길이 맞는 건가? 하며 점점 지쳐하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요. 이분들에게는 스타트업 드라마의 대사들을 읽어주고 싶습니다. 넌 코스모스야. 아직 봄이잖아. 천천히 기다리면 가을에 가장 예쁘게 필 거야. 그러니까 너무 초조해하지 마. 그래서 난 결심했어. 더 이상 후회로 나의 지금을 채우지 않기를. 마냥 맑은 날이면 세상이 온통 사막이라고. 비도 오고 눈도 오고 해야 땅에서 풀도 나고 이런 맛난 귤도 나지. 지금은 시행착오도 많이 하는 나이잖아요, 여러분. 청춘이니까 젊으니까 아직 괜찮아요. 조급해하지 마세요. 후회하는 일들이 많을지 몰라도 괜찮습니다. 청춘이 아니라도 희망을 갖는다는 것은, 도전한다는 것은 나이와는 상관없으니까요. 어떻게 위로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동서대학교 학생 여러분 모두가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10cm의 Where is Dream 듣고 오겠습니다. 다음은 다손이를 위하여 코너이죠. 이 코너를 시작하기에 앞서 다손이 분들에게 들려주고 싶은 명언이 있습니다.
성격은 얼굴에 나타난다. 생활은 체형에 나타난다. 본심은 행동에 나타나고 미의식은 손톱에 나타난다. 청결감은 머리에 나타나고 배려는 먹는 방법에 나타난다. 마음의 힘은 목소리에 나온다. 스트레스는 피부에 나타난다. 차분하지 못함은 다리에 나타나고 인간성은 약자에 대한 태도에서 나타난다. 제가 오늘따라 대사 명언 등을 많이 들려드리죠. 여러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이야기, 전해주고 싶은 말 등이 너무나도 많은데 오늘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니 아쉬워서 저도 모르게 자꾸 읽어드리는 것 같아요. 저는 얘기해주고 싶은 것을 메모해놓고 나중에 들려드려야지 하거든요. 근데 반도 얘기 못했어요. 그러니 이해해주세요. 오늘은 책 추천을 해주고 싶습니다. 책의 제목은 내가 원하는 것을 나도 모를 때입니다. 표지도 깔끔하게 귀여워요. 저자는 정승환 님인데요. 남자라고 믿기지 않을 만큼 문장들이 부드럽습니다. 평범한 단어들이 예뻐 보이는 책이에요. 또 인생의 문장들도 많아서 나 자신을 되돌아보고 다스리게 되는 그런 책입니다. 저는 이 책을 일부분 중 착한 아이 콤플렉스 부분이 와닿았는데요. 읽어드릴게요. 너 착한 아이 콤플렉스구나. 그게 뭔데? 누구에게나 사랑받고 싶고 칭찬받고 싶고 아무에게나 미움받거나 비난받고 싶지 않은 거. 넌 그냥 너야. 누가 널 사랑하지 않는데도 널 미워한데도 어쩔 수 없어. 그건 그 사람 사정이고 넌 그냥 너일 뿐이니까. 모두에게 착한 사람이 될 필요는 없습니다. 나 자신에게 먼저 좋은 사람이 되어야 해요. 먼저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이고 내 마음에 솔직해져야 비로소 나라는 중심을 잘 세우게 되고 관계에 마구 휩쓸리지 않게 됩니다. 당신이 원하는 대로 사세요. 잘 사는 삶과 못 사는 삶이란 없어요. 기준도 없고 법칙도 없고 정답도 없어요. 누군가가 바라는 내가 되기보다 내가 바라는 내가 되세요. 최선을 다해 당신을 위한 삶을 사세요. 저도 한때는 착한 아이 콤플렉스가 있었나 봐요. 누군가에게 욕먹기를 무서워했고 남 시선 쓰기 바빴습니다. 욕을 안 듣기는 정말 어려워요. 모든 사람들이 다 똑같은 얼굴에 똑같은 성격에 똑같은 성향은 아니잖아요.
그리고 싫은 소리가 꼭 나쁜 것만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얘기들을 들음으로써 나를 한층 더 성장시킬 수 있고 인생 경험을 또 한 번 하는 거니까요. 이 책은 정말 깨달음을 많이 주고 정신건강을 챙겨주는 책인 것 같습니다. 다 읽지는 않더라도 내가 끌리는 파트 부분만 읽거나 지금 현재 내 상황에 맞는 부분만 골라서 읽어도 좋은 것 같습니다. 릴러말즈의 Gone 듣고 올게요. 드디어 올 것 같지 않던 마지막이 다가왔는데요. 정말 너무 아쉽고 괜히 마음이 찡하고 그렇습니다. 박민아의 날이면 날마다와 그새 정이 많이 들었나 봐요. 코로나 때문에 많이 활동적이게 하진 못했지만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시간 동안 정말 재밌었고 저 또한 한층 성장해 나가는 느낌이었습니다. 보잘것없는 저 박민아의 날이면 날마다를 들어주신 다손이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제 곧 기말고사 시험이죠? 종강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다들 파이팅 하시고 오늘 하루도 졸지 말고 수업 들으세요. 미나의 Day by Day. 이상으로 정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구성 연출의 박수연, 기술의 최유정, 그리고 진행의 박민아였습니다. 정직한 소리, 깨어있는 소리. 여기는 동서대학교 방송국입니다. DSUBS.